한화이글스의 우타거포 노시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일단 승리 정말 축하드리고요. 삼 일 만에 그냥 홈런도 아닌 멀티 홈런을 또 터뜨렸습니다. 팬들 지금 속이 뻥 뚫린 것 같거든요. 노시환 선수는 어떠신가요?
어, 저도 오늘 <laughs> 속이 너무 뻥 뚫리고요. 그리고 많은 팬분들 오셨는데 또 이렇게 홈런으로 기분 좋은 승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기분 좋습니다. 네.
그때 두산전에 멀티 홈런 쳤을 때도 페냐 선수 등판이었거든요. 이쯤 되면 페냐 선수에게 한마디 해도 될 것 같은데요.
어, 페냐 형 밥사.
어떤 거 사달라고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 근데 <laughs> 페냐 던질 때 제가 에라를 좀 <laughs> 했어가지고 오늘도 그렇고 아쉽게 에라가 나왔었는데 그래도 홈런 쳤으니까 페냐가 봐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항상 그런데 노시환 선수 실책 이후에 뭔가 항상 만회를 하는 것 같아요.
어, 일단 실책하고 정말 투수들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큰데 좀 타석에서 어떻게든 집중해가지고 좀 만회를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타석에 들어가는 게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
실책 말고 좋은 얘기 해볼까요? 오늘 두 개 홈런 모두 체인지업 받아쳤습니다. 좀 원태인 선수 상대로 어떻게 좀 노림수를 가져갔는지 궁금합니다.
어, 일단 상대 정적이 좀 나쁘지 않았었고 그리고 어, 제가 홈런 쳤었던 기억도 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거를 토대로 해서 시합 전에 좀 어, 어떤 구종을 노려야겠다, 어떤 코스를 노려야겠다 이런 거를 좀 구체적으로 세우고 들어간 게 또 오늘 경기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.
두 번째 홈런은 진짜 멀리 나갔거든요. 경기장 밖으로. 이 파워의 비결이 뭔지 궁금한 게 여섯 개 홈런 중에 벌써 네 개가 백이십오 미터예요.
어, 뭐 비결은 잘 모르겠고 일단 뭐 히팅 포인트를 좀 작년보다 앞으로 옮긴 게 아무래도 좀 타구의 비거리가 좀 많이 늘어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벌써 지난 시즌 홈런과 타이인데요. <laughs> 지금 오월입니다. 이쯤 되면 좀 목표를 더 상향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일단 작년 홈런 개수랑 똑같아졌는데 일단 작년에는 너무 못했기 때문에 또 올 시즌은 좀 비시즌부터 좀, 어, 엄청 잘 준비를 열심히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좋은 성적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잘 유지해가지고 뭐 홈런 개수의 목표보다는 올 시즌 정말 부상 없이, 어, 한화 이글스가 반등할 수 있는데 집중해서 네, 팬분들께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비시즌부터 많은 준비를 한데 또 채은성 선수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. 뭐 웨이트의 중요성을 매일 강조하기도 했고요. 고마움을 채은성 선수한테 전하기도 했는데 오늘도 고마움 전해도 될 것 같아요.
어, 뭐 항상 너무 감사하죠. 진짜, 어, 저랑 뭐 안면도 모르는 사이였는데 와가지고 어, 정말 잘 이끌어 주시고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이런 뭐 본인의 노하우나 이런 것들도 많이 전수해 주시고 정말 많이 배우고 있어요. 지금도 배우고 있고 정말 뭐 은성 선배님이 없었다면 제가 지금 이 정도로 성적을 낼 수 있나 이 정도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.
그런데 사실 채은성 선수가 웨이트 처음 시작할 때 너무 힘들어서 일찍 떨어져 나갈 줄 알았대요.
네? 누가 힘들어서요?
노시환 선수가 힘들어서 일찍 그만둘 줄 알았대요. 지금까지 할 줄 몰랐대요.
아닙니다. 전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포- 남자는 포기하면 안 돼서 저는 끝까지 지금 잘 따라서 하고 있으니까 또 이렇게 결과도 나오고 성적도 나오니까 어, 하면서 스스로 재밌다고 느끼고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네.
진정한 남자네요. 그러면 어, 이 질문 대답도 남자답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 한화 팬들이 장종훈, 김태균에 있는 우타 거포로 이제 노시환 선수를 어, 지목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자신 있으신가요?
자신 있습니다. 정말 자신 있고 어, 그 선배들의 이름에 좀 누가 되지 않도록 제가 그 계보를 잘 이어받아서 어, 한화이글스 팬분들께 항상 기쁨 드릴 수 있는 또 어, 한화이글스의 레전드로 남고 싶습니다. 네.
멋집니다. 올 시즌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노시환 선수 만나봤습니다.